I would be up waiting for you if you had to leave. I would wait a lifetime if you were at sea.
가보자. 이거 그냥 솟아있는 이쑤시개 같아. 그렇지 않아? 건물 사이에, 아니 건물 사이에 솟아있는. 18학번들의 상하이 여행기. <laughs>
옆에 보는 게 더 이뻐. 여기?
사진을 찍는 너를 찍는다.
약간 걸터 앉을 수 있어?
뭐야 진짜? 뭐지? 민이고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남기는데.
진짜 이뻐. 나 진짜 후회돼.
그치?
진짜 예쁘다.
이거 근데 얘만 이 색인가? 진짜.
예뻐. 이건 내 건데? 뭐야, 똑같네, 나 내 거랑?
Make our love a story that would never end. Never thought I'd feel so
삭제하지 말고 남기고 가자.
looking in your eyes. I just wanna love you till the day I die. Oh, oh, I just wanna love you right.
실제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
아니, 이거 진짜 보면 정말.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
뭐지, 이 화려한 건물은?
Every day you're making me better. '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 and I wanna take you there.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진짜 행방불명 같아, 센가치로에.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역시 야경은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키지.
Oh, oh, I just wanna love you right. Oh, oh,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상해는 뭐야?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 Every day you're making me better.
A love like this is rare, and I wanna take you there.
아, 갑자기 배고파졌어.
에피타이저였어.
그러니까. 아, 매워.
왔어, 왔어.
우와.
Your ordered item will shortly be ready.
먹어보자.
Please don't forget to pick it up. Please be ready. Please don't forget to pick it up.
아니, 먹고 싶은 거 여기 오면 다 있어. 일단 1차전은 이런데 2차전은 뭐 먹지? 학교 빠지고 여기 와서 이거 먹고 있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고작 온 게 HAMA SUSHI야. 근데 완전 기분 전환 제대로. 맛있어. 근데 사진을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지? 맛있겠다. 갑니다, 갑니다.
솔직히 이거 먹으러 왔다, 나는.
몰라, 이거 색깔이 완전.
거의 갠데 개? 꽃게?
나 개인 줄 알았어.
그니까. 이거 맞지? 우리 시킨 거.
뭘로?
치킨 냄새가 나.
응.
뭐야?
뭐야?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우왕, 맛있겠다.
나는 커리집 가면 맨날 이 마살라 버터커리만 먹어가지고.
나도 맨날 이거만 먹어.
어.
완전 이건
역시 커리는 치킨이야.
실패할 수 없는 맛.
뭐야? 조합이 너무 잘 맞아.
응, 그치, 그치.
난이랑.
난이랑 이게 딱이야.
하나, 둘, 셋, 짠.
아, 아니. 아, 괜찮아. 이렇게만 해. 여기서 찍고 돌리기.
아, 짱 웃겨. 하나 배 낫겠다, 이거 먹으면. 야. 세 잔의 맥주와 한 잔의 매실. 짠.
비슷한 걸 줬나 보다.
<laughs> 비슷한 걸.
나 어제 야채 곱창 먹는 꿈 꿨다? 너무 먹고 싶어서.
그것도 곱창에도 샀나? 응.
그러게 저렇게
아, 我明白了。
뭐 먹지? 이거 뭐야? 나 이거 먹을래. 아, 개또.
우와, 10%.
개또. 또 날
되게 좋아해?
진짜 힘들게 얻은 황먼지. 예. 불었어. 우리.
거기에 테이크아웃.
사오마이?
우왕, 맛있겠다. 우리 그러니까 이거 약간 애매하면 알지. 다야 하나 더 나오면?
아니, 그 면.
아, 면.
맞는데.
지연아, 완전 손모델이야.
못해, 못해.
초코 헤이터가 먹어볼게. 맛있나 맛없나.
너 초코히터야?
내가 먹는 초코 민트 초코밖에 없어.
우와, 이거 다크초코 맛인가?
잘 찍혔어. 우왕.
찍혀? 나 이거 내가 못 찍겠어. 약간 타이밍 놓칠 것 같아.
车辆起步，请拉好扶手，上车请勿动头，投币后请配合朝。
음, 음.
밀로. 와, 맛있겠다.
那么买三个可以吗？
可以。
这个，这个，啊，还有这个，啊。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너 오늘 아침에 뭐 먹었어?
나 오늘 빵에 요거트랑 잼 발라 먹고 후식으로 과자까지 먹고 왔어.
근데 먹은 거지?
<laughs> 어, 근데 오뎅 먹어도 배고프더라.
오뎅.
그리고 나 학교 가서 두유도 먹었잖아. 아, 나 원래 한국에 있을 때 밥을 한 9시쯤 먹었거든, 아침밥을.
응.
근데 여기 와서 일찍 먹으니까 배가 너무 빨리 꺼지는 거야.
맛있겠다.
그냥 약밥인데, 약밥?
그지, 그럴 것 같아.
응.
너 약밥 좋아해?
응?
그거 좋아하고 남방 사람은 뭐.
언제 나왔어, 그게?
아니야, 그 반대였어. 남방 사람이.
아, 그랬나?
쌤은 그냥 진짜 보고만 가시는 거니까. 상관없지. 뭔지 모르는 거. 너 이거 뭔지 알아? 진짜 아침부터 이거 들고 등교하는 우리가 너무 먹을 거에 진심이다. 뭔데, 근데 무슨 면이야? 와, 근데 맛있겠다. 아, 근데 너 고수 안 먹잖아. 브이하고 샹차이 해야 되는데. 존맛. 뭐야? 이거 16위안이었거든? 16위안이면 얼마지?
왕, 맛있겠다.
아, 나도 사가야지. 저게.
어, 민트 맛없을 것 같아.
그지. 하와이야?
어, 지금 하와이야, 하와이.
아, 나 왜 이렇게 저 오이가 너무 웃기지?
<laughs> 오이 지금 거의.
어떻게 저렇게 통으로 들어가, 어떻게? 이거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거.
어떡해? 아, 풀.
어.
우와. 따라다란따. 미쳤다. 우와, 우와, 우와. 응, 떡 아니야, 이거.
내 반죽이 맞아?
응. 아, 이건 떡이 아닌가 봐, 12위안짜리는.
아니야, 이거 떡이야.
응, 떡 아니야.
아, 얘는 떡이야.
이거 먹어볼래? 이쪽 한번 먹어봐.
아니, 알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먹어봐. 먹을만해, 먹을만해.
아니, 아니요.
<laughs> 근데 맛있어. 치즈가 맛있어. 한 번만 먹어봐, 한 번만.
아,
한 입만 안 물어봐. 또 똑같을 거 아니야, 근데.
잘못 샀네.
응, 얘 두 개 실패.
응.
22안, 22안 안녕했고.
좋아, 좋아. 올라가 보자.
응.
우리 거 뭔가 나온 것 같은데?
음.
그지?
뭐야?
김치 맛있지?
개존맛. 응.
그지?
응, Green&Safe보다 이거 더 맛있는데? 응, 맛있어. 이거 개 맛있는데? 이거, 아, 밑에 퀴노아. 이거랑 같이 먹어봐, 퀴노아랑.
우와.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야 돼? 그림이 너무 좋아, 지금. 그니까. 응. 맛있어. 오일이야? 어. 오래됐네?
왜냐면 그 다음날.
아, 학교 갔구나. 맞아, 나도 학교 가서 썰 풀었어.
你自家好像没啥花销呀。
他养车呀，吃饭呀，没有没得呀，我跟你讲，就让他去做点。
呀，没得呀。
我不太见得到这么
终于查了，终于查来飞吧了。
这里面还有囊肿，还自然。这囊肿一直不跑，别叫我吃清淡点，不要喝酒，我一直没有。钱不能这样花。别跟我老婆怎么怎么这种，这个意思，就是蔡丽的，对蔡丽的老公很屌，前老公。但是我骂了你知道没关系，他就把锅甩在我头上。
老年之后，那个
이달의 MVP 이런 느낌?
모르는 얼굴이 한 명 있더라고. 다시 보니까 못생긴 것 같아.
저 오늘 진짜 안 들어간다. 안 되는 날이다 오늘. 가봐. 박수 박수. 와 뭐야?
就是黑的再弄一撮白的这种。那你校服里面。
대박.
너 미니소 가지 마.
알았어.
아, 나는 그걸 찍는 너의 모습을
알았어. 신난 향수를 사고 신난 나의 모습을 찍어줘. <laughs>
과일이랑 떡볶이.
진짜 현타.
前方红绿灯直行，走右侧三车道。
왜?
지금 16분 남았대.
我们也16分钟。
역시 여기 외곽 오니까 자연이 너무 예쁘다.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기분. 동화 속으로.
삐삐씨 인사해주세요.
여기 거의 언덕인데? 난 저기 돗자리 피고 누워있을게.
在生活安全平稳之后，您申
아, 진짜 무서워. 아! 아. 그림자. 이게 얻은 밥이다.
진짜 이렇게 힘들게
아, 진짜 사람 짱 많아. 맛은 있네. 양꼬치. 어? 양고기. 양꼬치.
아, 근데 그냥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맞아, 맞아. 그냥 경험, 경험. 결혼관 밀실에 갇힌다. <laughs> 왜 사람이 아까보다 많아진 것 같지?
这个拿出来也没用啊。
아, 이 번호는 없는 번호래.
<laughs> 어, 그러면 있는 번호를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요.
하트, 우리 이러고 있다.
아, 개웃겨, 미친.
<laughs>
나도 찍을래.
뭔가 기묘한 곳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 뭐야? 이거 뭐야?
这是一个证明。
와, 이게 뭐야?
괜찮아. 출구 맞아. 어, 여기 써 있어.
출구야, 출구?
그리고 이걸 봤어.
아, 맞아. 이거 음료만 파는데.
그 얘네들도 봤어. 다 봤어.
신발이 더 비싼가 봐.
사람도 안 나오는데?